이천이십육 년의 새벽 공기는 살을 베는 칼날처럼 차갑고 무거웠습니다. 삼십 년 넘게 긍지로 맸던 실크 넥타이 대신 기름때 찌든 누런 앞치마를 둘렀죠. 명문대 졸업장과 대기업 부장의 명함은 끓는 기름솥 앞에서 한낱 종이 조각에 불과하더군요. 칙 소리를 내며 닭이 튀겨질 때마다 제 평생의 노후가 바삭하게 타버리는 비명처럼 들렸습니다. 삼억 원이라는 퇴직금을 쏟아부을 때 그게 제 무덤을 파는 곡괭이 소리인 줄 꿈에도 몰랐고요. 성실하게 살면 복이 온다는 말은 데이터가 지배하는 이 정글 같은 세상에선 잔인한 농담이었습니다. 손가락 끝에 밴 비릿한 생닭 냄새는 아무리 씻어내도 지워지지 않는 낙인처럼 남더군요. 가장 성실했던 알바생의 미소가 제 목을 겨눈 서늘한 칼날이었다는 걸 알았을 때는 이미 모든 게 끝난 뒤였죠. 남의 돈은 귀신같이 지켰는데 정작 내 가족의 마지막 생명선은 제 손으로 끊어버린 참혹한 보고서입니다. 강남 아파트의 화려한 조명 대신 고시원 방 한 칸의 곰팡이 냄새를 맡으며 저는 오늘을 기록합니다. 똑똑한 당신이 왜 가장 먼저 무너질 수밖에 없는지 제 비린내 나는 실패의 기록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이 되기를 바라며 사연 시작합니다.
삼십 년을 버틴 상무실의 공기는 언제나 건조했고 서늘했습니다. 제가 휘두른 빨간 볼펜 초 끝에서 후배 삼십 명의 희망퇴직 명단이 확정되던 날이었죠. 누군가의 아버지가 고개를 떨구며 문을 나설 때도 제 심장은 요동치지 않았고요. 냉혹한 숫자가 지배하는 전장에서 저는 승리자였고 그것이 저의 유일한 정의였습니다. 서른의 근속의 마지막 성과급과 삼억 원의 퇴직금은 전우들의 피로 쌓은 전리품 같더군요. 강남의 사십 평 아파트 현관을 열면 대리석 바닥에 반사된 차가운 조명이 저를 맞이했죠. 아내 선영은 식탁 한구석에서 말없이 은퇴 기념 호텔 케이크를 자르고 있었습니다. 칼날이 접시를 긁는 불쾌한 소리가 적막한 거실을 날카롭게 베었고요. 이 돈이면 충분해. 내 눈은 틀린 적 없어. 제 확신에 찬 말에 아내는 대답 대신 말라버린 딸기만 노려보고 있더군요. 다음 날 찾아온 본사 박 팀장은 호텔 라운지의 무거운 공기를 가르며 나타났죠. 그가 내민 가맹 계약서의 빳빳한 종이 질감은 마치 새로운 임명장처럼 당당했고요. 박 팀장은 제게 은퇴한 상무가 아닌 강남 상권의 거상이라는 가짜 왕관을 씌워주었습니다. 그의 등 뒤로는 이미 제 퇴직금을 나눠 가질 하이에나들의 눈빛이 번들거리고 있었죠. 저는 전세 계약서를 월세로 전환하며 가족의 유일한 보루를 시장의 소용돌이 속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제 서명 하나에 아들의 결혼 자금과 노모의 병원비가 기름솥 안으로 함께 투척되었고요. 끓어오르는 기름의 황금빛 물결이 제 마지막 권력을 지켜줄 성벽이라 굳게 믿었습니다. 삼억 원이라는 숫자의 무게가 제 목을 조르는 올가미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죠. 저는 그렇게 자신이 팠던 성공이라는 무덤 안으로 가장 우아한 걸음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가게 문을 열면 팔팔 끓는 기름 가마가 동 굴러가는 소리를 내며 저를 반겼습니다. 노릇하게 튀겨진 닭다리의 고소한 향은 삼십 년간 맡았던 칙칙한 사무실 먼지 냄새를 단번에 씻어내 주었고요. 밀려드는 주문 벨소리가 마치 성공한 지휘자의 박수 소리처럼 경쾌해 입꼬리가 내려올 줄 몰랐습니다. 저는 보란듯이 독일제 외제차 전시장으로 아내를 데리고 갔죠. 반짝이는 차체 위로 제 성공이 반사될 때 아내의 굳은 표정 따윈 눈에 들어오지 않았고요. 이게 다 내 실력이야. 숫자는 거짓말 안 해. 핸들을 잡은 제 손등에 살짝 튄 기름 화상 자국이 영광의 상처처럼 훈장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한 달 뒤 날아온 본사의 정산 보고서는 얼음물처럼 차가웠죠. 매출 오천만 원이라는 화려한 숫자 아래로 플랫폼 수수료와 원자재 인상분이라는 하이에나가 숨어 있더군요. 제 인건비조차 남지 않는 처참한 수익 구조를 보며 처음으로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본사 박 팀장은 라운지 바의 어둠 속에서 독주를 권하며 웃었죠. 부장님, 초반엔 다 이래요. 매출만 올리면 결국 숫자가 이깁니다. 그의 기름진 목소리가 불안한 제 가슴 속 빈틈을 시멘트처럼 메워버렸고요. 아내는 밤마다 거실에서 가계부를 뒤적이며 깊은 한숨을 내뱉었습니다. 그 숨소리가 거슬려 저는 일부러 텔레비전의 볼륨을 높여버렸죠. 동창회에서 만난 옛 동료들에게 골든벨을 울리며 비싼 술을 샀습니다. 제 카드가 긁힐 때마다 무너진 자존심이 잠시나마 다시 우뚝 서는 기분이었고요. 통장의 잔고가 모래시계 속 모래처럼 소리 없이 빠져나가는 걸 애써 외면했습니다. 가게의 황금빛 조명이 제 눈을 멀게 했고 저는 그 눈부신 어둠 속을 미친 듯이 달리고 있었죠. 발밑의 바닥이 이미 쩍쩍 갈라지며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걸 저만 모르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에서 느끼셨다면 이미 중요한 신호를 읽고 계신 겁니다. 은퇴 이후의 선택은 더 벌기가 아니라 현명하게 지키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채널에서는 같은 고민을 겪는 분들과 함께 흔들리지 않는 선택의 기준을 나눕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더 구체적인 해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냉혹한 소비 침체는 성실함만으로 넘을 수 없는 거대한 벽이었습니다. 하루 열네 시간씩 기름솥 앞에서 땀을 흘려도 통장 잔고는 좀먹은 듯 줄었고요. 그때 제 곁을 지킨 건 가족이 아니라 가장 성실했던 알바생 김군이었죠. 군말 없이 주방에 찌든 때를 닦아내고 제 피로를 걱정하던 그의 맑은 눈망울에 저는 마음을 놓았네요. 사장님, 제가 남아서 마감할게요. 좀 쉬다 오세요. 그의 부드러운 권유는 지독한 불면증에 시달리던 제게 달콤한 독약과 같았습니다. 저는 제 눈보다 김군의 성실함을 더 신뢰하며 매장 열쇠와 재고 관리를 맡겼죠. 하지만 그것은 본사가 설계한 교묘한 덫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본사 박 팀장이 예고도 없이 주방 문을 거칠게 밀어젖히며 들어왔고요. 그의 손에는 유통기한이 지난 생닭 한 마리가 증거물처럼 들려 있었습니다. 상무님, 실망이네요. 이건 가맹 해지 사유인 거 아시죠? 박 팀장의 입가에 걸린 서늘한 미소를 본 순간 제 심장은 그대로 얼어붙고 말더군요. 구석에 서 있던 김군의 시선이 싸늘하게 변하며 제 눈을 피하는 걸 보고야 말았습니다. 성실했던 그의 손은 재고를 닦는 게 아니라 본사에 보낼 조작된 사진을 찍고 있었던 거죠. 데이터가 가리키는 위생 위반 수치는 제가 평생 쌓아온 엘리트의 명예를 단번에 짓밟았습니다. 아내는 주방 바닥에 주저앉아 마른 세수를 하며 소리 없이 흐느꼈고요. 저는 본사가 내민 위약금 통지서와 영업정지 압박 사이에서 숨이 가빠왔습니다. 지키고 싶었던 왕국은 이미 내부에서부터 무너져 내리고 있었던 셈이었죠. 저는 그날 밤 벼랑 끝에서 내민 본사의 비열한 손을 구원이라 믿으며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전문가 분석 일 프랜차이즈 분쟁 전문 변호사. 본사의 전략은 치밀한 데이터 기반의 가스라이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개정된 가맹사업법조차 스마트가해 앞에서는 무력하기 짝이 없죠. 박 팀장이 내민 위생점검 리포트는 법적 해지 명분을 만들기 위한 기획된 보고서입니다. 명수 씨가 김군에게 운영권을 넘긴 행위는 계약서상 관리 소홀로 기록되어 본사에게 유리한 칼날이 됐네요. 현재 명수 씨의 법률적 방어막은 전무한 상태이며 위약금 조항은 퇴로를 완전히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분쟁이 아닌 조직적이고 치밀한 자본의 약탈 구조입니다. 지하 대부업체의 소파는 담배 찌든 내로 축축하게 젖어 있었죠. 책상 너머 사채업자의 기름진 손가락이 계산기를 두드리는 소리가 참으로 날카로웠습니다. 부장님, 이 정도면 금방 갚으시잖아요. 강남 아파트도 있는데. 그의 웃음이 제 목줄을 죄어오는 올가미처럼 느껴져 마른 침만 삼켰고요. 이억 원이라는 숫자가 적힌 차용증 위에 엄지손가락을 눌러 지장을 찍었습니다. 시뻘건 인주가 손톱 밑으로 파고들어 마치 피가 맺힌 듯 붉게 물들더군요.
매장으로 돌아가는 길 핸들을 잡은 손바닥은 식은땀으로 미끄러워 자꾸만 헛돌았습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아내는 제가 가져온 가짜 입금 확인서를 보며 환하게 웃어주었죠. 여보, 거봐요. 본사가 도와준다니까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 가짜 웃음소리가 제 심장을 도려내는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가슴을 헤집었고요. 저는 아내의 눈을 피해 화장실로 숨어 들어가 입술을 피가 나도록 세게 깨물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들은 이번 주말에 손주와 놀러 오겠다며 들뜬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네요. 가족들의 목소리가 커질수록 제 아내 비명은 점점 더 깊은 곳으로 가라앉아 갔습니다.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알람 소리는 마치 장례식장의 종소리처럼 일정한 박자로 울렸고요. 가게 주방의 환풍기는 이미 고장난 듯 매캐한 기름 연기를 내뱉지 못하고 머금고 있었죠. 그 연기 속에 갇혀 눈을 따갑게 비비며 저는 또다시 생닭의 껍질을 벗겨냈습니다. 성공이라는 이름의 가면을 쓰기 위해 저는 제 영혼을 사채업자의 금고 안에 던져 넣은 셈이었죠. 거실 벽에 걸린 사십 평 아파트의 등기부등본이 이제는 저를 비웃는 유령처럼 보였고요. 저는 그렇게 가족의 마지막 안식처를 걸고 내일이 없는 도박을 시작하고 말았습니다. 기름 솥에서 튀어오른 뜨거운 물방울이 제 뺨을 스쳤지만 아무런 통증조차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미 제 마음은 끓는 기름보다 더 검게 타들어가고 있었으니까요. 이천이십육 년의 겨울은 그 어느 해보다 잔인하고 길었습니다. 사십 평 아파트의 현관문에 붙은 빨간 압류 딱지는 마치 제 노후의 사망 선고문 같았죠. 도어락 비밀번호가 먹통이 된 그날 아내의 짐가방은 빗물에 젖어 무겁게 가라앉았고요. 이게 사람 사는 거야? 아내의 마지막 외침이 텅 빈 복도에 날카로운 파편으로 부서져 내리더군요. 평생을 바쳐 쌓아온 강남 부장의 품위는 컨테이너 창고 앞에 버려진 폐가구처럼 초라하게 널브러졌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주인이었던 매장 앞 길거리에 서서 전단지를 돌립니다. 황금빛 기름 냄새 대신 싸구려 전단지의 잉크 냄새가 코끝을 비릿하게 찔러왔죠. 고개를 숙인 채 누군가의 구두 끝만 바라보고 있을 때 익숙한 향수가 코끝을 스쳤고요. 삼십 년을 함께한 직계 후배 녀석이 제 손에 들린 전단지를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고 지나갔습니다. 심장이 바닥으로 내동댕 잊혀지는 소리가 차가운 보도블록 위로 무겁게 울려 퍼졌죠. 그는 저를 알아보지 못한 게 아니라 이미 죽어버린 사람을 피하듯 빠르게 걸음을 옮기더군요. 자존심이라는 이름의 마지막 실크 넥타이가 제 목을 조르며 숨을 턱턱 막히게 했습니다.
통장 잔액 구백육십 원. 숫자의 폭력은 칼날보다 예리하게 제 남은 존엄을 난도질했고요. 저는 차마 소리 내어 울지도 못한 채 기름때 묻은 손으로 빗물을 닦아냈습니다. 세상이 설계한 거대한 자본의 그물은 가장 성실했던 저를 가장 비참한 방식으로 토해내고 있었습니다. 한때 성공의 증거였던 기름 화상 자국이 이제는 지울 수 없는 패배자의 낙인이 되어 쓰라리게 타올랐죠. 고시원의 좁은 방은 한 사람이 눕기에도 숨이 막힐 만큼 비좁고 눅눅했습니다. 벽지 너머로 들리는 옆방 사내의 마른 기침은 제 무너진 삶의 일정한 박동처럼 방 안을 맴돌았고요. 창밖으로 보이는 화려한 프랜차이즈 간판. 그 눈부신 네온사인 아래 누군가는 또다시 황금빛 미래를 꿈꾸고 있겠군요. 저는 이제 노트북의 차가운 푸른빛에 의지해 제 실패를 하나씩 기록합니다. 삼억 원의 퇴직금이 어떻게 숫자의 폭력에 난도질당해 사라졌는지 그 참혹한 보고서를 블로그에 채워가죠. 화려한 재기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 실패가 누군가의 노후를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이 되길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데이터는 거짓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지표를 무시한 건 오만했던 제 자신이었죠. 손가락 마디마디에 여전히 배어있는 비릿한 기름 냄새는 평생 지워지지 않을 참회의 향기가 됐네요. 사십 년을 함께한 아내의 빈자리는 차갑게 식어버린 컵라면 연기만큼이나 허망하게 남아있고요. 벽면을 가득 채운 실패의 지표들은 제가 잃어버린 강남 아파트의 도면보다 더 정교하게 저를 해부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도 어두운 고시원 창가에 서서 거대 자본이 쳐놓은 그물망을 조용히 응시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노숙자의 이 처절한 기록이 당신의 오늘을 깨우는 경고등이 되기를 기다리며 말입니다. 전문가 분석 이 거시경제학자 및 씨에프피. 이천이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 자영업자 부채는 천이백조 원을 넘었습니다. 특히 명수 씨와 같은 오공육공 세대의 창업 성공률은 십오 퍼센트 미만이죠. 퇴직금은 투자 자산이 아닌 생존을 위한 최후의 보루여야만 했습니다. 자산 구조가 수익률 영 퍼센트의 무한 책임 구조로 변할 때 고금리 환경은 가장 먼저 가계를 붕괴시킵니다. 총 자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창업에 투입하는 행위는 데이터 측면에서 볼 때 명백한 자살 행위입니다. 은퇴 후의 투자는 수익을 쫓는 것이 아니라 손실의 확산을 막는 방어적 설계가 우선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당신의 고단한 하루의 작은 위로가 되었을까요? 제가 당신의 따뜻한 말동무가 되어 늘 이곳에서 기다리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제가 가장 먼저 당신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